굴착기 운전기능사 기출문제를 통하여서 CBT 실전 연습을 하겠습니다. 문제와 선지를 모두 읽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답을 직접 체크하셔서 몇 점이 나오는지, 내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고 앞으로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될지 이렇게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는 해설은 따로 없고요. 해설은 오른쪽 상단에 있는 해설 강좌로 들어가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지식을 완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 함께 눌러주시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잘 치십시오. 1번 디젤 엔진의 진동 원인이 아닌 것은 1. 4기통 엔진에서 한 개의 분사 노즐이 막혔을 때, 2. 인젝터에 불균율이 있을 때, 3. 분사 압력이 실린더별로 차이가 있을 때, 4. High tension cord가 불량일 때. 답은 4번 high tension cord가 불량일 때. 2번 엔진 압축 압력이 낮을 경우의 원인으로 맞는 것은 1. 압축링이 절손 또는 과마모되었다. 2. 배터리의 출력이 높다. 3. 연료계통의 priming 펌프가 손상되었다. 4. 연료의 세탄가가 높다. 답은 1번 압축링이 절손 또는 과마모되었다. 3번 연료 취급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연료 주입은 운전 중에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2. 연료 주입 시 물이나 먼지 등의 불순물이 혼합되지 않도록 주의한다. 3. 정기적으로 drain cock을 열어 연료 탱크 내의 수분을 제거한다. 4. 연료를 취급할 때에는 화기에 주의한다. 답은 1번 연료 주입은 운전 중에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4번 디젤 엔진의 연료 분사량 조정은 1. Priming 펌프를 조정, 2. Limit sleeve를 조정, 3. 플린저 스프링의 장력 조정, 4. Control sleeve와 피니언의 관계 위치를 변화하여 조정. 답은 4번 control sleeve와 피니언 관계 위치를 변화하여 조정. 5번 윤활유 공급 펌프에서 공급된 윤활유 전부가 엔진 오일 필터를 거쳐 윤활부로 가는 방식은 1. 분류식, 2. 자력식, 3. 전류식, 4. 산트식. 답은 3번 전류식. 6번 디젤 기관 작동 시 과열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 1. 냉각수 양이 적다. 2. 물 재킷 내의 물때가 많다. 3. 수온 조절기가 열려있다. 4. 물 펌프의 회전이 느리다. 답은 3번 수온 조절기가 열려있다.
7번 디젤 기관 시동 보조장치에 사용되는 디콤프의 기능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기관의 출력을 증대하는 장치이다. 2. 한랭 시 시동할 때 원활한 회전으로 시동이 잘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이다. 3. 기관의 시동을 정지할 때 사용될 수 있다. 4. 기동 전동기에 무리가 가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답은 1번 기관의 출력을 증대하는 장치이다. 8번 윤활유의 점도가 기준보다 높은 것을 사용했을 때의 현상으로 맞는 것은 1. 좁은 공간에 잘 스며들어 충분한 윤활이 된다. 2. 동절기에 사용하면 기관 시동이 용이하다. 3. 점차 묽어짐으로 경제적이다. 4. 윤활유 압력이 다소 높아진다. 답은 4번 윤활유 압력이 다소 높아진다. 9번 고속 디젤 기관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1. 연료효율이 가솔린 기관보다 높다. 2. 인화점이 높은 경유를 사용함으로 취급이 용이하다. 3. 가솔린 기관보다 최고 회전수가 빠르다. 4. 연료 소비량이 가솔린 기관보다 적다. 답은 3번 가솔린 기관보다 최고 회전수가 빠르다. 10번 예연소실식 연소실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1. 예열 플러그가 필요하다. 2. 사용 연료의 변화에 민감하다. 3. 예연소실은 주연소실보다 작다. 4. 분사 압력이 낮다. 답은 2번 사용 연료의 변화에 민감하다. 11번 전압이 24V, 저항이 2옴일 때 전류는 얼마인가? 1. 24A, 2. 3A, 3. 6A, 4. 12A. 답은 4번 12A. 12번 전조등의 좌우 램프 간 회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1. 직렬 또는 병렬로 되어 있다. 2. 병렬과 직렬로 되어 있다. 3. 병렬로 되어 있다. 4. 직렬로 되어 있다. 답은 3번 병렬로 되어 있다. 13번 디젤 기관에서 사용되는 공기청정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공기청정기는 실린더 마멸과 관계없다. 2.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배기색은 흑색이 된다. 3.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출력이 감소한다. 4. 공기청정기가 막히면 연사가 나빠진다. 답은 1번 공기청정기는 실린더 마멸과 관계없다.
14번 가압식 라디에이터의 장점으로 틀린 것은 1. 방열기를 작게 할 수 있다. 2. 냉각수의 비등점을 높일 수 있다. 3. 냉각수의 순환 속도가 빠르다. 4. 냉각장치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 답은 3번 냉각수의 순환 속도가 빠르다. 15번 기동 전동기가 회전하지 않는 경우와 관계없는 것은 1. 브러쉬가 정류자의 밀착 불량 시, 2. 연료가 없을 때, 3. 기동 전동기가 손상되었을 때, 4. 축전지 전압이 낮을 때. 답은 2번 연료가 없을 때. 16번 축전지 전해액의 온도가 상승하면 비중은 1. 일정하다, 2. 올라간다, 3. 내려간다, 4. 무관하다. 답은 3번 내려간다. 17번 직류발전기와 비교한 교류발전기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1. 전류조정기만 있으면 된다. 2. 브러쉬의 수명이 길다. 3. 소형이며 경량이다. 4. 저속 시에도 충전이 가능하다. 답은 1번 전류조정기만 있으면 된다. 18번 방향지시등이나 제동등의 작동 확인은 언제 하는가? 1. 운행 전, 2. 운행 중, 3. 운행 후, 4. 일몰 직전. 답은 1번 운행 전. 19번 휠식 굴착기에서 아워미터의 역할은 1. 엔진 가동 시간을 나타낸다. 2. 주행거리를 나타낸다. 3. 오일량을 나타낸다. 4. 작동 유량을 나타낸다. 답은 1번 엔진 가동 시간을 나타낸다. 20번 무한궤도식 건설기계에서 트랙 idler 괄호 열고 전부 유동륜의 역할 중 맞는 것은 1. 트랙의 진행 방향을 유도한다. 2. 트랙을 구동시킨다. 3. 쿨러를 구동시킨다. 4. 제동작용을 한다. 답은 1번 트랙의 진행 방향을 유도한다. 21번 슬립 이음이나 유니버설 조인트에 주입하기에 가장 적합한 윤활유는 1. 유압유, 2. 기어 오일, 3. 그리스, 4. 엔진 오일. 답은 3번 그리스. 22번 크롤러 타입 유압식 굴착기의 주행 동력으로 이용되는 것은 1. 전기 모터, 2. 유압 모터, 3. 변속기 동력, 4. 차동장치. 답은 2번 유압 모터.
23번 굴착기의 작업장치 연결부 괄호 열고 작동부 니플에 주유하는 것은 1. GAA 그리스, 2. SAE #30 엔진 오일, 3. GO 기어 오일, 4. HO 유압유. 답은 1번 GAA 그리스. 24번 조향 핸들의 유격이 커지는 원인이 아닌 것은 1. Pitman arm의 헐거움, 2. Tie rod end ball joint 마모, 3. 조향 바퀴 베어링 마모, 4. 타이어 마모. 답은 4번 타이어 마모. 25번 굴착기 무한 궤도 트랙 유격 조정 방법이 아닌 것은 1. 2에서 3회 반복 조정한다. 3. 트랙을 들고 늘어지는 양을 점검한다. 3. 브레이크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사용한다. 4. 평탄한 지면에 주차시킨다. 답은 3번 브레이크가 있으면 브레이크를 사용한다. 26번 클러치 차단이 불량한 원인이 아닌 것은 1. 릴리프 레버의 마멸, 3. 클러치판의 흔들림, 3. 페달 유력이 과대, 4. 토션 스프링의 약화. 답은 4번 토션 스프링의 약화. 27번 정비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자에 대한 벌칙은 1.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만원 이하의 벌금, 2. 1000만원 이하의 벌금, 3. 50만원 이하의 벌금, 4. 30만원 이하의 과태료. 답은 2번 1000만원 이하의 벌금. 28번 과태료 처분에 대하여 불복이 있는 경우 며칠 이내에 이의를 제기하여야 하는가? 1. 처분이 있은 날부터 30일 이내, 2. 처분이 있는 날부터 60일 이내, 3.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 4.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 답은 4번 처분의 고지를 받은 날부터 60일 이내. 29번 녹색 신호에서 교차로 내를 직진 중에 황색 신호로 바뀌었을 때 안전운행 방법 중 옳은 것은 1. 속도를 줄여 조금씩 움직이는 정도의 속도로 서행하면서 진행한다. 2. 일시정지하여 좌우를 살피고 진행한다. 3. 일시정지하여 다음 신호를 기다린다. 4. 계속 진행하여 교차로를 통과한다. 답은 4번 계속 진행하여 교차로를 통과한다.
30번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에 관한 사항으로 틀린 것은 1. 자동차 운전면허로 운전할 수 있는 건설기계도 있다. 2. 면허를 받고자 하는 자는 국공립병원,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의료기관의 적성검사에 합격하여야 한다. 3. 특수건설기계 조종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하는 면허를 소지하여야 한다. 4. 특수건설기계 조종은 특수조종면허를 받아야 한다. 답은 4번. 특수건설기계 조종은 특수조종면허를 받아야 한다. 31번 임시운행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1. 등록 신청을 하기 위하여 건설기계를 등록지로 운행하고자 할 때, 2. 등록 신청 전에 건설기계 공사를 하기 위하여 임시로 사용하고자 할 때, 3. 수출을 하기 위해 건설기계를 선적지로 운행할 때, 4. 신개발 건설기계를 시험 운행하고자 할 때. 답은 2번 등록 신청 전에 건설기계 공사를 하기 위하여 임시로 사용하고자 할 때. 32번 진로를 변경하고자 할 때 운전자가 지켜야 할 사항으로 틀린 것은 1. 신호는 행위가 끝날 때까지 계속하여야 한다. 2. 방향 지시기로 신호를 한다. 3. 손이나 등화로도 신호를 할 수 있다. 4. 제한 속도에 관계없이 최단 시간 내에 진로 변경을 하여야 한다. 답은 4번 제한 속도에 관계없이 최단 시간 내에 진로 변경을 하여야 한다. 33번 최고속도의 100분의 20을 줄인 속도로 운행하여야 할 경우는 1. 노면이 얼어붙은 때, 2. 폭우, 폭설, 안개 등으로 가시거리가 100m 이내일 때, 3. 눈이 20mm 이상 쌓인 때, 4. 비가 내려 노면이 젖어 있을 때. 답은 4번 비가 내려 노면이 젖어 있을 때. 34번 도로에서 정차를 하고자 할 때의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차체의 전단부를 도로 중앙을 향하도록 비스듬히 정차한다. 2. 진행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정차한다. 3. 차도의 우측 가장자리에 정차한다. 4. 일방통행로에서 좌측 가장자리에 정차한다. 답은 3번 차도의 우측 가장자리에 정차한다. 35번 검사소 이외의 장소에서 출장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건설기계에 해당되는 것은 1. 덤프트럭, 2. 콘크리트 믹서 트럭, 3. 아스팔트 살포기, 4. 지게차. 답은 4번 지게차.
36번 도로교통관련법상 차마의 통행을 구분하기 위한 중앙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백색 및 회색의 실선 및 점선으로 되어 있다. 2. 백색의 실선 및 점선으로 되어 있다. 3. 황색의 실선 또는 황색 점선으로 되어 있다. 4. 황색 및 백색의 실선 및 점선으로 되어 있다. 답은 3번 황색의 실선 또는 황색 점선으로 되어 있다. 37번 다음 중 유압모터 종류에 속하는 것은 1. 플런저 모터, 2. 보올 모터, 3. 터빈 모터, 4. 디젤 모터. 답은 1번 플런저 모터. 38번 건설기계 장비의 유압장치 관련 취급 시 주의사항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작동유가 부족하지 않은지 점검하여야 한다. 2. 유압장치는 워밍업 후 작업하는 것이 좋다. 3. 오일량을 1주 1회 소량 보충한다. 4. 작동유에 이물질이 포함되지 않도록 관리 취급하여야 한다. 답은 3번 오일량을 1주 1회 소량 보충한다. 39번 그림의 유압기호는 무엇을 표시하는가? 1. 유압 실린더, 2. Accumulator, 3. 오일 탱크, 4. 유압 실린더 로드. 답은 2번 accumulator. 40번 유압 펌프 중 압력 발생이 가장 높은 것은 1. 기어 펌프, 2. 베인 펌프, 3. 나사 펌프, 4. 피스톤 펌프. 답은 4번 피스톤 펌프. 41번 유압유의 점검사항과 관계가 없는 것은 1. 점도, 2. 윤활성, 3. 소모성, 4. 마멸성. 답은 4번 마멸성. 42번 유압이 규정치보다 높아질 때 작동하여 계통을 보호하는 밸브는 1. Relief valve, 2. Reducing valve, 3. Counter balance valve, 4. Sequence valve. 답은 1번 relief valve. 43번 유압장치의 단점이 아닌 것은 1. 관로를 연결하는 곳에서 유체가 누출될 수 있다. 2. 고압 사용으로 인한 위험성 및 이물질에 민감하다. 3. 작동유에 대한 화재의 위험이 있다. 4. 전기, 전자의 조합으로 자동 제어가 곤란하다. 답은 4번 전기, 전자의 조합으로 자동 제어가 곤란하다. 44번 유압 실린더를 교환하였을 경우 조치해야 할 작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오일 교환, 2. 공기 빼기 작업, 3. 누유 점검, 4. 공회전하여 작동 상태 점검. 답은 1번 오일 교환.
45번 유압계통의 수면 연장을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1. 오일 액추에이터의 점검 및 교환, 2. 오일과 오일 필터 정기 점검 및 교환, 3. 오일 탱크의 세척, 4. 오일 냉각기의 점검 및 세척. 답은 2번 오일과 오일 필터 정기 점검 및 교환. 46번 스패너의 사용 시 주의할 사항 중 틀린 것은 1. 스패너 손잡이에 파이프를 이어서 사용하는 것은 삼갈 것. 2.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성 있게 쥘 것. 3. 스패너는 당기지 말고 밀어서 사용할 것. 4. 치수를 맞추기 위하여 스패너와 너트 사이에 다른 물건을 끼워서 사용하지 말 것. 답은 3번 스패너는 당기지 말고 밀어서 사용할 것. 47번 건설기계 장비의 운전 전 점검사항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1. 급유 상태 점검, 2. 정밀도 점검, 3. 일상 점검, 4. 장비 점검. 답은 2번 정밀도 점검. 48번 회로 내 유체의 흐름 방향을 변환하는 데 사용되는 밸브는 1. 교축 밸브, 2. 셔틀 밸브, 3. 감압 밸브, 4. 유압 액추에이터. 답은 2번 셔틀 밸브. 49번 안전한 작업을 위해 보안경을 착용하여야 하는 작업은 1. 엔진 오일 보충 및 냉각수 점검 작업, 2. 제동등 작동 점검 시, 3. 장비의 해체 점검 작업, 4. 전기 저항 측정 및 배선 점검 작업. 답은 3번 장비의 해체 점검 작업. 50번 굴착기 주행 레버를 한쪽으로 당겨 갑자기 회전하는 방식을 무엇이라 하는가? 1. Pivot turn, 2. Spin turn, 3. 급회전, 4. One-way 회전. 답은 1번 pivot turn. 51번 인력 운반에 대한 기계 운반의 특징이 아닌 것은 1. 단순하고 반복적인 작업에 적합, 2. 취급물이 경량물인 작업에 적합, 3. 취급물의 크기, 형상, 성질 등이 일정한 작업에 적합, 4. 표준화되어 있어 지속적이고 운반량이 많은 작업에 적합. 답은 2번 취급물이 경량물인 작업에 적합.
52번 산업공장에서 재해의 발생을 적게 하기 위한 방법 중 틀린 것은 1. 폐기물은 정해진 위치에 모아둔다. 2. 공구는 소정의 장소에 보관한다. 3. 소화기 근처에 물건을 적재한다. 4. 통로나 창문 등에 물건을 세워놓아서는 안 된다. 답은 3번 소화기 근처에 물건을 적재한다. 43번 납산 배터리 액체를 취급하는 데 가장 좋은 것은 1. 가죽으로 만든 옷, 2. 무명으로 만든 옷, 3. 화학섬유로 만든 옷, 4. 고무로 만든 옷. 답은 4번 고무로 만든 옷. 54번 목재, 섬유 등 일반 화재에도 사용되며 가솔린과 같은 유류나 화학약품의 화재에도 적당하나 전기 화재는 부적당한 특징이 있는 소화기는 1. ABC 소화기, 2. 모래, 3. 포말 소화기, 4. 분말 소화기. 답은 3번 포말 소화기. 55번 해머 작업 시 틀린 것은 1. 장갑을 끼지 않는다. 2. 작업에 알맞은 무게의 해머를 사용한다. 3. 해머는 처음부터 힘차게 때린다. 4. 자루가 단단한 것을 사용한다. 답은 4번 해머는 처음부터 힘차게 때린다. 56번 다음 그림의 안전표지판이 나타내는 것은 1. 안전제일, 2. 출입금지, 3. 인화성 물질 경고, 4. 보안경 착용. 답은 1번 안전제일. 57번 건설기계 작업 중 가스 배관을 손상시켜 가스가 누출되고 있을 경우 긴급 조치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가스 배관을 손상한 것으로 판단되면 즉시 기계 작동을 멈춘다. 2. 가스가 다량 누출되고 있으면 우선적으로 주위 사람들을 대피시킨다. 3. 즉시 해당 도시가스 회사나 한국가스안전공사에 신고한다. 4. 가스가 누출되면 가스 배관을 손상시킨 장비를 빼내고 안전한 장소로 이동한다. 답은 4번. 가스가 누출되면 가스 배관을 손상시킨 장비를 빼내고 안전한 장소로 이동한다. 58번 가공전선로에서 건설기계 운전 작업 시 안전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1. 안전한 작업 계획을 수립한다. 2. 장비 사용을 위한 신호수를 정한다. 3. 가공전선로에 대한 감전 방지 수단을 강구한다. 4. 가급적 물건은 가공전선로 하단에 보관한다. 답은 4번. 가급적 물건은 가공전선로 하단에 보관한다.
59번 폭 4m 이상 8m 미만인 도로에 일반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 시 지면과 도시가스 배관 상부와의 최소 이격 거리는 몇 미터 이상인가? 1. 0.6m, 2. 1.0m, 3. 1.2m, 4. 1.5m. 답은 2번 1.0m. 60번 굴착공사를 하고자 할 때 지하 매설물 설치 여부와 관련하여 안전상 가장 적합한 조치는 1. 굴착공사 시행자는 굴착공사를 착공하기 전에 굴착 지점 또는 그 인근의 주요 매설물 설치 여부를 미리 확인하여야 한다. 2. 굴착공사 시행자는 굴착공사 시행 중에 굴착 지점 또는 그 인근의 주요 매설물 설치 여부를 확인하여야 한다. 3. 굴착 작업 중 전기, 가스, 통신 등의 지하 매설물에 손상을 가했을 경우에는 즉시 매설하여야 한다. 4. 굴착공사 도중 작업에 지장이 있는 고압 케이블은 옆으로 옮기고 계속 작업을 진행한다. 답은 1번 굴착공사 시행자는 굴착공사를 착공하기 전에 굴착 지점 또는 그 인근의 주요 매설물 설치 여부를 미리 확인하여야 한다. 60번까지 문제 푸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해설 강좌를 따로 촬영을 해두었으니 해설 강좌를 통해서 함께 이 내용을 보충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았어요.